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오늘 금전운이 강하게 몰리는 띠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심하지 않으면 지출이 커질 띠도 있습니다. 지지 충돌, 삼합, 편재운 등을 기준으로 분석한 흐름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띠와 년생까지 꼭 확인해보세요. 먼저 행운의 진주를 두 번 터치하고 대박 기운을 받아가세요. 오늘 금전운이 가장 강하게 들어온 띠입니다. 뜻밖의 수익, 잊고 있던 돈, 귀인의 도움까지 움직이면 돈이 붙는 하루죠. 첫 번째는 소띠입니다. 조용히 수익을 모을 수 있는 흐름입니다. 겉으론 티나지 않지만 안으로 재물이 쌓이기 쉬운 구조입니다. 특히 팔십오 년생 소띠는 편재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작은 제안이나 제비뽑기처럼 가볍게 시작한 일이 의외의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 결정은 빠르게, 욕심은 적게 가지는 게 핵심입니다. 다음은 토끼띠입니다. 도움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금전 흐름이 귀인의 손에 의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기존에 막혀있던 돈줄이 트이거나 누군가의 도움이 현실적인 결과로 이어지는 날입니다. 금전 합의, 계약, 대금 처리 관련 업무는 오늘 안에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용띠입니다. 밖보다 안을 정리할수록 돈이 붙는 날입니다. 버리고 정리하고 줄이는 것에 금전운이 따라 붙습니다. 특히 육십사 년생 용띠는 재고 정리, 불필요한 지출 컷 같은 내부 정리에 돈이 붙는 흐름입니다. 밖에서 벌기보다 안에서 지키는 쪽이 훨씬 이익이 큽니다. 이제는 조심해야 할 띠입니다. 흐름이 나쁘다기보다는 판단 착오로 손실이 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원숭이띠입니다. 오늘은 권유, 추천, 회유가 위험합니다. 겉으로 좋아 보이는 제안이 뒤에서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는 편관과 충돌 운이 겹쳐 있습니다. 누군가의 권유, 추천은 오늘만큼은 미루세요. 좋은 조건처럼 보여도 뒷부분에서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돼지띠입니다. 작은 지출이 모여 큰 손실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나도 모르게 새는 돈, 특히 관계성 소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칠십일 년생 돼지띠는 과다한 식신으로 인해 에너지 분산이 심한 날입니다. 작은 소비가 반복되며 생각보다 큰 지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족 부탁이나 모임 지출은 오늘은 줄이는 게 맞습니다. 마지막은 뱀띠입니다. 의욕은 넘치지만 수익 흐름은 눌린 구조입니다. 움직일수록 손해가 늘 수 있으니 정지 전략이 유효합니다. 칠십칠 년생 뱀띠는 재성운이 억제되어 있고 의욕 대비 결과가 따라주지 않기 쉬운 날입니다. 투자, 쇼핑, 계약, 금전거래는 보류하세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최고의 방어입니다. 오늘의 기운을 잘 참고하셔서 움직일 땐 강하게, 멈출 땐 단호하게 선택하세요. 오늘도 평안하고 복 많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